오늘은 그냥 비빔밥 해서 먹으려고요. 고기, 불고기 남은 거. 아, 뜨거. 매운 고추 다진 거, 고추잎. 이건 다 고추네. 우리 둘째가 새벽에 계속 고열이 나고 오한이 오는 바람에 잠을 못 잤어요. 영상 편집도 못하고 그래서 이번 주 한 주 쉬어가기로 했습니다. 이러다가 제가 병이 나겠어요. 큰일 나요. 엄마는 진짜 아프면 안 돼. 애들은 어제 남은 어묵국에 말아주고. 밥 잘 먹어. 언니도 밥 잘 먹어?
아, 조금.
둘째가 아파가지고 40도까지 막 열이 올라요. 목감기라는데. 독감 검사했는데 아니라고 나왔거든요. 저희 막 나오지도 못하고 이러고 있으니까 또 고구마 한 박스랑 양파랑 뭐 또 이것저것 막 갖다 주셨어요. 너네 뭐 해먹고 사니 이러면서. 와. 아, 배고파. 손두부까지. 아, 이거 따끈따끈하네. 맛있겠다. 오늘은 우리 둘째가 아파서 몸보신을 좀 시키려고 삼계탕을 하려고 그랬는데 없대요. 닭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저기 닭도리탕으로 하려고요. 엄마가 오늘 고구마 갖다 주셔서 고구마랑 감자 넣고 만들어 보려고요. 에휴, 아프니까 진짜 고생이다 고생. 아프면 진짜 온 가족이 다 고생이에요. 진짜. 너무 작게 잘랐네. 아이고, 40도, 열이 40도가 넘는데 컨디션은 괜찮아요. 이게 다행인 건지. 잘 때는 근데 오하나서 막 오들오들 떨더라고요. 자, 이제 손질한 닭고기를, 여기 뼈가 좀 있어가지고 이게 두 마리인데.
왜 당기고를 넣어? 거기에?
여기에 이제 한번 헹군 거야, 쌀뜨물로. 하나, 둘, 5스푼. 중화청 넣고, 그리고 맛술도. 닭 요리할 때는 냄새가 날 수도 있어서 그런지 이렇게 맛술을 많이 사용하더라고요.
와, 부서졌습니다.
오늘은 찹쌀밥을 했어요. 둘째가 많이 아파서 열이 안 떨어져서 했습니다. 찹쌀이 열 떨어지는데 좋다고 해서. 얼른 먹자.
맛있어, 그렇지. 여기 안 먹은 분, 안 먹은 집밥.
버거킹 무료 쿠폰이 2개 있어서 오늘은 결제 2가지만 하고 애들이 햄버거 먹자고 노래를 노래를 불러서 왔어요.
아.
우리 큰애는 이렇게 큰 거 다 먹을 수 있겠어?
응, 먹어. 천천히 먹어야 돼, 대신.
<laughs>
천천히 먹어.
잡아봐.
해봐.
잠자리채 안으로 손을 넣어야겠지.
대신 놓친다고 서로 놀리기 없기.
에이, 엄마.
<laughs> 해봐.
어.
빨리 잡아. 저기 한 마리 더 있어.
아니, 아빠가 해줘.
빨리 그거 해봐. 아, 진짜.
그치? 맞아, 맞아. <laughs> 손을 안으로 넣어. 옳지, 옳지, 옳지.
누가 용감하나 한번 보자.
도와줘, 이거. 이거 도와줘요.
와, 대단하다. 너희들. 어쩜 이렇게 잘 먹어? 응? 똥땡이. <gasps>
나 똥땡이야?
아니? 토실토실 아기 돼지.
아, 내가 똥땡이야고?
오늘 아침은 엄마가 갖다 준 고구마를 구웠는데 밤고구마예요. 그래서 그런지 애들이 더 잘 먹어요. 며칠 전에 밤을 엄청 잘 먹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엄청 잘 먹고 있습니다. <laughs> 콘프라이트 벌써 한 그릇 먹고. 애들 어린이집 물도 작두콩차 해서 보내고 저희도 오늘 나갈 때 텀블러에 작두콩차 담아가려고요. 아, 환절기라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 우리 둘째는 지금 5일 만에 겨우 열이 내렸어요. 네. 가지 튀김 할 거예요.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네. 튀김은 역시 할 때 먹어야 돼. 와.
누가 잡았어요?
신기한 수.
왜?
그리고 뭘 위해서 할 거야? 지훈이의 건강을 위하여.
엄마를 위하여.
엄마를 위하여 고마워. 마셔.
추워요?
아니, 써. 12도.
엄마야, 머리카락 묻었어.
가자, 가자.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예!
아, 너.
먹었었잖아 우리. 기억나?
네.
운이 기침 많이 해서 이거 많이 먹어줘야 돼. 어때? <laughs> 써? 어제 두부를 너무 많이 구워가지고 두부가 남았어요. 남은 두부를 활용하여 케찹이랑 볶아주려고요. 오늘 누룽지. 신랑 또 아파가지고 오늘 누룽지 끓여주려고요. 오늘 마침 또 누룽지가 생겼네. 뭘 할 때 가장 행복한가요? 응.
엄마랑 같이 놀 때요.
엄마랑 같이 놀 때 제일 행복해요?
네.
아하. 내가 가장 아끼는 보물 1호는 무엇인가요?
시윤이.
맞아요. 아니온입니다. 오늘은 물고기 무료 분양 가는 날이에요. 가서 잘 살거라. 요게 빨간 애들이 우성인데 인기가 없는 애들이에요. 파란 애들이 인기가 있어서 우리 집엔 파란 애만 남기고 일단 리본 예쁘죠? 리본만 남기고 잘 가라. 많다. 어휴, 엄청 많다. 고마워. 너희는 밥 먹어.
네.
응. <laughs> 아, 2분 초과돼가지고 지금 1,100원이라니. 드세요.
이거 뭐세요?
많이 먹어, 언니? 아, 크게. 어제 엄마가 주신 떡 바로 데워서 먹었어요. 저는 원래 떡 좋아하기도 하고. 언니는 어때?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니는 삐져서 맛이 없고?
좀 기다려주세요.
아니라 부추가 세일하니까 하나 사고. 오, 오늘 유부초밥 세일. 두부. 아, 표고도너? 애들이 사리곰탕 먹고 싶다 그랬어. 하면 너무 비싸다. 세일하는 거나 사야지. 어우, 비싸. 애들 안 보는 책을 좀 정리했어요. 그냥 버릴까 하다가 당근에 저렴하게 내놨는데 이렇게 두 묶음에 2,000원 내놓으니까 쏠랑 나가고, 조금 큰 애들이 읽을 수 있는 책도 3,000원에 이렇게 더 많이 내놔서 3,000원에 내놨는데 5,000원을 주고 가셨어요. 삼계탕 2마리 올려놓고 첫째 데리러 갑니다.
있어. 아빠.
아니야? 맛있어? 어, 진짜? 오랜만에 아이들이 달고나 해달라 그래서 설탕을 녹이고 있습니다.
야! 내거 뿌려졌어?
근데 이대로 해도 될 것 같아.
우와!
잉. 아, 뜨거. 그리고 형아 것도 나눠 먹으면 되니까. 오! 오! 원이야, 이거 봐. 오! 옳지.
고마워.
어우, 이뻐라. 엄마도 한 개만. 엄마 줄 수 있어? 고마워. 아빠도.
한규 성공!
우와, 우와, 성공이야. 맛있긴 맛있네. 설탕 덩어리. 어?
네.
<laughs>
아, 다 먹지 마.
뭘 다 먹어. 아직 저기 또 있어. 나눠 먹어야지. 떡 달라 그러더니 떡 먹으니까 좋아? 맛있어? 얼른 닭죽 먹으세요. 튼튼해져라. 오늘 진짜 오랜만에 물에 씻은 다음에 마요네즈에 버무려 놔요. 불면 이렇게 간장을 넣고 익혀주면 끝. 아이들 입맛에 맞는 오징어채. 두 봉지가 있어서 오늘 꽈리고추도 볶아놔야 돼요. 뭐 그냥 찍어 먹으면 안 되나, 고추장에? 연하게 생기긴 했는데.
아, 무지개. 왜 무지개가 떴지?
무지개 묻었어.
와.
무지개.